저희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 집 환영합니다.
아, 빙고네 집에 오신 거를.
저희 집에
엄청 예쁘다. 야, 이, 이거 뭐예요?
어, 네. 아, 대들보.
대들보예요.
한옥의 대들보예요. 이제 철거하는 한옥들에서 나온 나무를 이렇게 다섯 개로 나눠서 세 개 저희가 가지고 온 거예요.
아. 야, 멋있다.
아유.
아, 이런 바닥도 개들한테 괜찮을 수 있겠다. 이런 바닥도.
이거 폐교마루.
폐교마루.
네네네.
네네네.
아, 옛날에.
네네, 초칠하던.
네네, 우리 초칠하고 막 이렇게 예, 예, 가시 박힌.
네. <laughs>
와, 여기 저 뭐 경치가 경치가 없을 것 같은데 경치가 있네요.
네.
그렇죠. 저희가 이 집을 찾고 찾고 찾아가지고 이제 경치가 뒤쪽으로 있는 집으로 이제 찾았죠.
이 집을
아, 그치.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설계하고 그랬을 때부터 이제 뒤에 있는 이제 이런 풍경을
네.
배경을
네, 살려가지고 네.
보면서.
네, 이쪽이 오솔길인데, 그러니까 오솔길을 이렇게 걸으면 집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느낌 해서 일자로 연결돼서 마치 이 집에서 이렇게 밖을 창문을 볼 때 오솔길을 이렇게 걷는 느낌으로, 네.
연결되는 느낌. 그래서 빙고 산책시키는 그런 목적도 사실 있어요.
어느 날 내 옆에 찾아온 내 친구, 요즘엔 바빠서 놀아주질 못해.
당신과 떨어져 있는 게 아쉬워 가끔은 저에게 말 걸어주세요.
지을 때 설계사 건축가님한테 빙고랑 미소가 이제 산책하고 다닐 수 있는
이렇게 주변을 다 강아지랑 산책할 수 있게 이렇게 다 둘레길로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길 쪽으로 있으면 조금 또 위험할 수 있으니까 이제 뒤쪽으로 다닐 수 있는 산책로.
고집이 센 건지 알 수가 없지만
당신이 혼내기 전 생각해.
네, 수영장도 있습니다, 사실.
수영장도 있어요?
네, 강아지 수영장도 여기 뒤편에 수영장도 있...
어디? 수영장도 만드셨어요?
네, 네, 강아지를 위해서.
어, 근데 이게 개집이구나, 여기가.
네, 그래서 마을 분들은 마을 분들은 그냥 저희 집을 개 호텔로 이렇게 고양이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개 호텔인 줄 아셨어요.
호텔, 네,
저희는 이제 딩크족이어서 이제 아이들, 예, 아이들은 없고, 그래서 이제 강아지를 이렇게 이렇게 안고 다니니까 아니 애를 안고 다녀야지 왜 강아지를 안고 다니냐고 그러면서 이제 어, 빙고 엄마, 빙고네 집, 개 호텔에 저희가 이제 빌붙어 사는.
아, 네.
빌 붙어서 하는, 네, 네.
산다고? <laughs>